전효성은 여자 아이돌에게서는 보기 드문 선홍빛 잇몸을 보여주며 내숭 없는 미소로 남성 팬들을 끌어모았습니다. 그래서인지 박명수, 신동엽과 함께 연예계 삼 대 잇몸으로 꼽히기도 했는데 어릴 적부터 타고난 잇몸으로 친구들에게 주목받았고 지금은 역사 속으로 사라진 그룹인 오소녀 시절 때에는 팀 내에서 별명이 잇몸이었다고 합니다. 전효성은 다른 걸그룹 아이돌과는 다르게 과감한 의상을 자주 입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전효성은 이런 과감한 의상을 선호하는 이유를 밝혔는데 어릴 적에는 그런 옷들을 입는 게 부담스러웠고 부끄러웠지만 나이를 먹다 보니 여자만이 가질 수 있는 아름다움을 왜 부끄러워해야 하나 싶었고 본인의 체형이 깡마른 체형이 아니기 때문에 건강하고 볼륨감 있는 스타일이 주는 체형적 아름다움을 받아들이기로 했다고 합니다. 같이 진짜 사나이에 출연했던 타오루의 말에 따르면 군대에서 같이 샤워를 한 적이 있는데 전효성은 환상적인 몸매를 가지고 있었고 본 사람마저 기죽이게 만드는 몸매였었다고 합니다. 전효성은 한 음악방송에서 볼륨감이 그대로 드러난 옷을 입고 무대에 올라 화제가 된 적이 있습니다. 코디가 의상을 제작해오는 과정에서 포인트를 주기 위해 적당히 파려고 했는데 도저히 감이 오지 않아 실수로 조금 더 팠고 의상을 받은 전효성은 의상이 너무 파인 나머지 대기실에서 목걸이로 가리고 무대에 올랐는데 오히려 생각보다 팬들의 반응이 좋았고 솔로 데뷔 이후로 음악방송 순위가 많이 올랐다고 합니다. 진짜 사나이 여군 특집에 출연한 전효성은 폭설로 인해 예정된 시간에 늦게 도착했는데 팬들이 준비한 치킨을 처리하지 못한 채 그대로 훈련소까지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이 일로 인해 그동안 논란이 많았던 진짜 사나이가 치킨 브랜드의 홍보 목적으로 의도된 시나리오가 아니냐 하는 의혹이 있었지만 전효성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그 당시 눈이 많이 와 십 분 전에 도착해서 시간도 없었고 팬들이 준 음식을 버리고 갈 수도 없었기에 어쩔 수 없이 음식을 들고 갈 수밖에 없었고 대본도 협찬도 안티팬도 아니었다고 해명했습니다. 배성재가 진행하는 배텐 생방송 중에 게스트로 출연한 양정원은 자신의 잇몸이 컴플렉스지만 매력으로 승화 중이라는 대화를 나눴습니다. 음악이 나가고 쉬는 시간인 줄 알았던 양정원은 전효성이 수술을 해서 요즘 잇몸이 보이지 않는다는 뒷담화성 발언을 한 적이 있는데 전효성은 양정원이 한 말을 모두 들어 알고 있지만 본인은 그런 수술을 할 시간조차 없었고 또 양정원이 장문으로 진심 어린 사과를 했기 때문에 단순한 해프닝이라 생각해 어떠한 대응도 하지 않겠다는 입장을 밝힌 적이 있습니다. 전효성은 과거 최화정의 파워타임에 출연해 특정 사이트에 특정 용어를 사용한 적이 있습니다. 그 용어는 특정 사이트의 비추천 버튼 이름이었기 때문에 전효성이 그 사이트를 이용한다는 논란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전효성은 팬들과 소통하기 위해 인터넷 모니터링 중에 특정 용어를 여러 게시판에서 자주 접하게 되었고 그 뜻을 잘 알지 못하고 사용하게 되었다고 사과문을 남겼습니다. 실제로 전효성의 그 발언 무렵 시크릿 갤러리의 글들을 보면 전효성은 시크릿 갤러리에 본인이 직접 인증한 글까지 있었고 또한 다른 게시글들에는 특정 단어와 같은 은어들이 심심치 않게 등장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후에 전효성은 스스로에게 도저히 용서가 되지 않는다며 말로만 반성하는 것이 아닌 행동으로 반성하기 위해 논란 이후 바로 한국사 공부를 해 한국사 능력 검정시험 삼 급 자격증을 땄는데 이는 사건이 일어나고 사 년 뒤에 공개가 돼 논란 후에 비교적 쉬운 삼 급을 따고 언플을 하기 위해 딴 것이 아닌 오히려 숨기고 진심으로 반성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전효성은 매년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역사에 관련된 게시물을 올리며 역사에 관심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전효성은 일본군에게 피해를 입으신 할머니들을 위해 하루빨리 제대로 된 사과가 이루어졌으면 하는 마음에 에스엔에스에 관련 글을 게시했습니다. 그런데 시크릿이 일본 활동을 했었기 때문에 일본 팬들로부터 응원했었는데 이만 그만두겠습니다. 절대로 일본 땅을 밟게 하지 말고 평생 입국 거부 부탁드린다는 등의 비난의 댓글을 받게 되었습니다. 전효성은 최근 인터뷰에서 그런 일본인들의 무차별한 비난의 댓글에 대해 전혀 걱정이 되지 않고 오히려 한국인으로서 할 수 있는 부분을 한 것일 뿐이고 앞으로도 이렇게 계속적으로 행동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전효성은 어린 시절 집안 사정이 어려워 초등학교 삼 학년 때부터 아르바이트를 했다고 합니다. 춤추고 노래하는 것을 좋아했기 때문에 가수를 꿈꾸기 시작했는데 부모님은 전효성이 가수가 되는 것을 반대했지만 스스로 오디션을 보러 가기 위해 돈을 버는 모습을 보고는 결국에는 허락했다고 합니다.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서울에서 열리는 오디션에 보러 갔다가 일 차 오디션에는 합격했으나 이 차 오디션에는 탈락을 했는데 전효성을 눈여겨본 회사 관계자의 권유로 엠넷 배틀신화 서바이벌 공개 오디션에 참가하게 되었고 참가자 이백 명 중 열두 명 안에 들면서 우승까지 하며 연습생 생활을 시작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전효성은 숙소에서 계단을 내려오다 미끄러져 큰 부상을 당했는데 무릎 연골이 파열되고 발등이 골절되는 등 무려 전치 사 주의 부상을 당한 적이 있습니다. 이 부상으로 인해 시크릿은 전효성을 제외한 삼 인 체제로 활동했는데 후에 방송에서 전효성은 왜 이렇게 잘 넘어지냐는 질문에 자신의 발이 평발이라 구두를 오래 신고 있으면 진짜 아프고 발목에도 뼈가 하나 더 있다고 했습니다. 전효성은 스물여덟 살이라는 늦은 나이에 우석대학교 진천캠퍼스에 입학하게 되었습니다. 본인은 오래전부터 연예인 생활을 하면서 새로운 일을 도전해보고 싶었고 그 중에 하나가 학업이었다고 합니다. 학과는 공연예술 뮤지컬학과에 입학을 했는데 사실 연예인 신분과 대학생 신분을 병행하다 보니 원래 다녔다가 제적된 인하대학교보다는 집에서 가까운 우석대학교에 입학했다고 합니다. 사실 연예인들에게는 학벌이란 거의 의미가 없기 때문에 학벌 때문에 학교에 다니는 것이 아닌 자신이 배우고 싶은 것을 배우기 위한 대학생활이 목적이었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